낸시랭, 전 남친, MB 조카 사칭 피해자, 더 있어. 팝 아티스트 낸시랭가 자신이 사기죄로 고소한 전 남친 A씨의 사기 피해자가 더 있다고 주장했다. 낸시랭은 이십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총각 행세하며 이 년여에 걸친 사기 행각을 벌여온 전 남친 A씨의 추가 사기 피해자는 저뿐만이 아니었다라고 시작하는 장문의 글을 올렸다. 그는 제가 당한 것과 거의 똑같은 방식으로 혼인 빙자 사기를 당한 또 다른 피해 여성으로부터 받은 이메일이라면서 메일을 캡처해 게재했다. 또한 피해 여성과 한 시간 넘게 통화했다고 덧붙였다. 낸시랭은 A씨가 자신을 이명박 전 대통령의 조카이자 에스피씨 삼립기업 회장 조카, 러시아 거대 벌목회사 회장 아들이라고 사칭했다면서 A씨가 육촌 누나라고 소개해왔던 전 이명박 대통령 첫째 딸과 낸시랭 이름을 팔아 회사를 만들었다고 말했다. 끝으로 그는 더 이상 총각 행세 재벌 행세하는 A씨를 통해 추가적 사기 피해가 발생되지 않기를 간절하게 바라는 마음이다. 진실이 승리한다고 덧붙였다. 앞서 지난 삼월 한 매체는 낸시랭이 최근 A씨를 사기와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고소장을 제출했다고 전했다. 보도에 따르면 낸시랭은 고소장에 지난 이천십오 년 팔월쯤 A씨를 소개받아 이 년여간 사귀며 결혼까지 생각했으나 슬하에 딸을 둔 유부남인 사실을 알고 지난해 여름 결별했다. 한편 낸시랭은 지난해 십이월 왕진진과 혼인신고했다.